나도 이불 좀 해먹자.
시장이
어, 아니, 시장에.
아빠가 저 그 농장에 저희 집에 하나 갖다 놨지. 농장에.
옛날에?
예.
응.
그것조차도 자리가 안 주고 그래서 내
또 이렇게 이렇게 된 건가? 빨간색, 흰색.
아니, 아니,
흰색.
중앙에.
아.
자, 다분님들, 기러기 수백 마리가 날아가는 모습입니다. 이야, 장관이죠? 여기 들판에는 기러기가 엄청 많아요. 어, 해마다 뭐 겨울에 뭐 바글바글하죠. 온통 얘네들 세상이죠. 이야, 새까맣죠? 자기네들끼리 무슨 신호를 보내는 것 같아요. 저기 산 어디서 만나자. 보니까 무리가 이렇게 딱 움직이는 그 항로가 있는 것 같아요. 항로. 나름대로 쟤들끼리 저렇게 한 바퀴 돌고 다시 오더라고요. 이렇게 보면. 그러니까 시베리아에서 여기까지 날아올 정도의 체력이면 어마어마한 거죠. 다시 이렇게 오, 오잖아요. 다시 또 원위치 할 거예요. 저렇게. 아마 대장이 잘 지금 리더를 하는 것 같아요. 어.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잖아요. 인간도 원숭이라든가 그런 애들처럼 이렇게 무리를 짓는 것처럼 쟤들도 이제 그런 사회적 사회성이 뛰어난 거죠. 자, 기차는 어천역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. 자, 오늘도 꽈빠뿡따 힘입니다.